이런 게 좋은 게 있었어요. 자, 일단은 가지고,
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스타일. 그동안 수많은 운전자들한테 사랑을 받아온 이유가 있어요.
아, 이게 참 편하네.
가장 간단한 스타일이거든요.
이거 방송 나가고 내가 보기엔 이거 무조건 지금 히트예감이야. 어?
옆 창문은 너무나 간단해요.
아, 저 친구 내가 봐도 고생하네 진짜. 어?
저는 끝났습니다. 상민이 형은 뭐 하나 볼까요? 난 끝났는데! <laughs> 간단하지 않는데요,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끝났어? 저 끝났어요. 아까 끝났어요.
나도 사실 아까 끝났는데 내가 조금 이게 처음 내가 접하던 물건이다 보니까 내가 좀 안에서 봤어요.
네. 네. 아, 저 끝나고 밥 먹고 왔어요.
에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이. 어? 자, 우리가 직접 그럼 김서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그럼 우리가 어떻게 지금 김서림 테스트를 어떻게 해야 되죠?
어떻게 하면 되죠?
아, 역시 필름이네, 필름. 아, 분위기가 이 차는 정말
김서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, 우리가.
반가워요. 아, 안녕하세요. 야, 이 아름다우신 분들과 또, 야, 이게 참 얼마만입니까? 정말 이대로 떠나고 싶다. 하루만? 아, 이게 지금 이 김서림 방지 실험을 하는 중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기애애하게 여기서 이 차 안에 김서림이 많이 이렇게 좀, 이 실험을 할 수 있도록 좀 우리가 좀 화기애애하게 즐겁게 놀면 돼요. 자, 네, 그렇죠. 말 많이 하고. 여러분들 뭐, 룰라 아시죠? 룰라. 룰라. <laughs> 아, 참, 이거 쑥스럽네, 이거. 야, 룰라. 자, 우리 룰라 음악 한번 틀어보면서.
상민이 형은 뭐 하나?
네. <laughs> 뭐, 저렇게 막 야, 어? 어떤 걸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 마음에 들었어. 아, 이거 얼마나 좋아. 어? 야,
혹시 뭐 저한테 하실 말씀 없으세요?
이제 다른 노래 들을까?
네?
다른 노래 들을까요?
<laughs> 다른 거요?
최신곡.
다른 거?
좋았던 것 같아요. 최신곡 없어요?
최신곡. 아, 눌러줄 텐데.
확실하게 효과가 있네요. 김서림 방지제를 뿌리니까.
자, 오빠 잠깐 갔다 올게요. 네. 아. <laughs> 야, 아이고, 어휴. 아니, 왜 이렇게 인상이, 이 사람 인상이 왜 이래? 어? 일로 오세요. 어? 일로 오세요. 야, 이봐, 이봐, 이봐. 어? 이거 김서림이, 이거 봐요. 뿌야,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안에 어떤 상황인지 모르실 거예요.
어? 어? 그러니까 모르는 데다 지금 역시 보이지도 않아요. 자, 보세요. 민영씨! <laughs> 저 보세요. 다 보이잖아.
나 탈 자리도 없어 이러고 있었어요. 그리고 나서 배고프셔가지고 다 라면을 들고 계신 거예요.
네. 야.
김서림 방지 스프레이를 선택한 MC 한흥수. 실험 초반에는 효과를 보이는 듯 하더니 실내 온도가 높아질수록 스프레이를 뿌린 곳에도 김이 서리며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.